Donkey.
클릭 한 번으로 바뀌는 시대, 이젠 옛말이죠. 요즘에는요, 터치. 이 터치 한 번으로 세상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런데요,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만 외치는 속도전이 계속될수록 저는 좀 느렸으면 좋겠다는 순간도 많았습니다. 아침에 눈뜨기 오 분 전, 이 알람종이 전 안 울렸으면 좋겠어요. 그리고요, 이 사랑하는 남자친구와 데이트할 때는 시간이 얼음 딱 멈췄으면 좋겠더라고요. 이렇게 생각하면요, 진짜 느리다고 해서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광속의 시대에 나만 느린 것 같고 남들은 아우토반 인생길을 쌩쌩 달리는데 나만 국도로 구불구불 돌아가고 있다고 느끼시나요? 그러면요, 바로 이 책이 여러분의 그 조급함을 달래드릴 겁니다. 지금은 연습이니까 앞으로 다가올 실전을 위해서 우리 신께서 기회를 주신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 느릴수록 더 느긋하게, 많이 볼 순 없지만 깊게 볼 수 있다는 그 마음으로 느리지만 내 인생의 기회가 많아진다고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저자 노진희 씨는 이대 영문과를 졸업하고 십이 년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카피라이터라는 직업을 갖고 여기저기 방황도 하고 백수생활도 하면서 순탄치만은 않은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 저자는 이와 같은 직업정신과 살아온 경험을 유명 카피로 표현하기도 했는데요. 본인을 막는 가장 큰 장애물이 자기 자신이라며 스스로 강해질 필요가 있음을 말하고 진정 스펙을 쌓는 것을 자기 본연의 색을 찾아감에 있으며 백수 생활을 하며 쉬어본 저자는 쉴 때도 그 방법을 알아야 함을 깨닫기도 하면서 독서가 인생에 미치는 이로움이 얼마나 큰지, 인간의 미덕은 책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하기도 합니다.
저자는 항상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왜 맨날 실수투성일까? 나이 들면 단단해진다는데 나는 흐리멍텅 아직 정말 제대로 된 게 하나도 없다. 이렇게 죽을 수도 없고 저렇게 살 수도 없을 땐 이렇게 생각을 한번 바꿔보세요. 서른다섯 가지는 연습이라고. 아직 내 인생의 절정은 오지 않았다고요. 여러분의 북자키 김보미였습니다.
Donkey.